우선 이 게임을 뛸 수 있게 뭐 감독님의 선택도 너무 감사드리고 또 뒤에서 묵묵히 응원해준 이제 형들도 이제 감사드리고 이제 조금 이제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어요. 끝까지 이제 좋은 모습을 많이 못 드려가지고 죄송한 마음이 컸는데 마지막까지 경기장에 오셔가지고 힘을 내라 서울을 외쳐주시니까 솔직히 마지막 인사드릴 때 좀 울컥울컥 하더라고요. 너무 감사드리고 2019년에는 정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그냥 일단 팀의 보탬이 된 것 같아서 너무 기쁘고 또 최악의 결과는 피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굉장히 기분이 지금 좋습니다. 모든 FC 서울에 관련된 모든 사람들이나 모든 팬들이나 모든 분들이 힘들었던 시즌인 것 같은데 올해 이런 힘든 아픔을 꼭 가슴에 새기고 내년에는 좀 올해보다 더 많이 웃고 즐길 수 있는 그렇게 시즌을 만들어 가야 될 것 같아요. 저희가 힘들 때든 기쁠 때든 항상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오늘 마지막 경기까지 팬분들의 그런 수많은 함성과 응원이 없었다면 또 결과는 또 달라졌을 거라 생각하고 내년 시즌에도 항상 한결같은 응원과 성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